오늘은 아내가 두 아이를 데리고 친구를 만나서 놀고 저녁까지 먹고 온다고 합니다. 와우, 자유시간입니다. 평소 음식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무엇을 먹을까 고민하다가 1월 제철 음식인 아삭한 봄동 무침과 삼겹살 그리고 라면을 먹기로 합니다. 우선 봄동을 뜯고 씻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릅니다. 이 레시피로 쪽파, 오이, 양파, 미나리 등 무쳐 먹어도 엄청 맛있습니다. 다음에 한번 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레시피는 다진 마늘 1스푼, 설탕 2스푼, 참깨 2스푼, 고춧가루 4스푼, 참기름 2스푼, 간장 2스푼, 식초 4스푼입니다. 이제 섞어줍니다. 그리고 무치면 끝입니다. 어때요? 꽤나 먹음직스럽죠? 이제 식욕을 올려줄 매콤한 라면을 끓이고 옆에 삼겹살을 굽습니다. 음식을 준비하는데 벌써 군침이 돕니다. 드디어 준비가 되었습니다. 혼자만의 만찬이 완성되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도 맛있게 드세요.